자, 선생님, 춘천에서 오셨는데요.
네.
어떻게 저희 한의원 알고 오셨어요?
유튜브 보고
유튜브를 어떻게 봤, 봤어요?
그 인체 파동 원리 하도 안 좋으니까 이것저것 뒤져보다가
예.
여러 가, 여러 가지를 봤는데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돼, 신빙성이 있어 보이고 예, 그런 것 같아가지고
예. 신빙성 있어 보여요? 예. 예.
그
그 아까 뭐 삼십팔 년 전에 뭐요?
발목을 뺐어요.
아, 발목이 지금 퉁퉁 부었네.
예, 예. 근데 그때는 침만 맞고 말았단 말이에요.
예, 양쪽 다 보자고. 양쪽 다 같이 붙여보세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사진에는 영상에서는 잘 나오지 않을, 않겠지만은 그래도 엄청 부은 거죠.
예. 엄청 엄청 부러지진 않고.
부러졌어요. 부러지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부었어요. 예.
아, 그래서 한 이십 년 전에 정형외과를 가니까 수술해서 지금보다 좋아진다는 보장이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이, 왜 그러냐면, 예, 이 안에 틀어지면서 뼈가 기형으로 자랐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수술 안 했는데도. 예. 예. 뼈가 부러졌겠죠, 뭐. 안 왔대요.
부러지진 않았대요. 예, 예.
금이 간 것도 아니고.
이게 틀어지면서 원래 있던 자리에 뼈가 있어야 되는데 틀어진 부분을 뼈가 채웠다고 거기, 예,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음. 치웠다고 그랬어요. 자, 지금 요게 요즘 제가 오작동 원리 설명하고 있는데 제일 오작동이에요. 제, 어디에 대한 제일 오작동일까?
제가 <laughs> 예,
발목에 대한 제, 오른쪽 발목에 대한 제일 오작동이다.
예,
오른쪽 발목을 삐니까 어떻게든지 어떻게 돼요? 그쪽을 에너지를, 치료 물질을 많이, 많이만 보내면 된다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보내죠.
붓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예.
아, 어떻게든지 뭐예요? 그냥 보내기만 하면 된다. 근데 적당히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약간 틀어진 부분들을 어떻게 돼요? 이런 뭐, 예, 채워지니까 이렇게 붓는 게 생기는 거죠.
대신 채우려고. 예,
근데 문제는 부음으로 인해서 좋아진 것도 있겠지만 순간적으로는 어떻게 되지만은 또 한편으로 어떻게 돼요? 너무 붓기 때문에 활동성이나 민첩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렇죠.
예.
한 육 년 전서부터 뛰는 걸 못해요.
못해요. 그죠?
예.
왜, 왜냐면은 발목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참 사람들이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른다라는 게 되는데, 허리 수, 허리가 아파서요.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더, 더 안 좋죠.
예를, 예를 들면 발목이 배굴이 안 돼.
예.
그러니까 발, 발목을 뒤로 제껴 보세요. 위로 올리는 거. 양쪽 다 올려보세요.
이게 다.
똑같이 붙여가지고. 이게 안 되죠? 예를 들어 이게 각도가 안 나오지 않, 펴보세요.
예, 예.
예, 이렇게 되는 게 어떻게 돼요?
뛰는 것도 안 돼요.
안 되고.
뛰는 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허리는 수술이 잘 됐대. 그 말은 허리는 안 아픈데 대신 뭐가 돼요? 발목이나 발가락이 안 펴지거나 뭐 예를 들면 안 구부러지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말은 발목 하나 안 좋아짐으로 인해서 또 어디가 문제가 된다? 허리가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가 문제가 되더라고요.
예, 왜 문제가 되느냐?
여기 저기 뭐야 보정을 해주기 위해서 여기를 많이 써서 그래.
그렇죠. 예.
예, 예,
또 다르게 얘기하면 지그재그예요. 지그재그. 어긋난 탑이다. 한쪽이 틀어지면 어떻게 돼요? 그 반대편 또 무릎이 틀어져서, 그러니까 오른쪽 발목이 틀어지면은요, 다시 왼쪽 무릎이 다시 어떻게 돼요?
예, 보정이, 예,
오른쪽 고관절이 이런 식으로 틀어져서라도 되는 거고, 지금 아까 제가 다시 밖으로 나오라고 한 이유가 그냥 자연스럽게 계셔요.
예, 예,
지금 아마 힘을 주고 줘버리니까 모양이 달라져 버려요. 힘을 빼요. 힘을, 힘을 빼시라니까.
예,
힘을 뺀 상태에서 아까 지금 또 달라지는데, 아까 그 베드에서 봤을 때는요, 여기 이렇게 구부러져 있었어요. 그래서 아, 여기가 발목, 여기가 왼쪽 무릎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아, 왼, 이쪽 왼쪽 무릎이 안 좋, 이쪽 왼쪽 무릎이 안 좋겠구나가 되는 거고, 어떻든 오른쪽 발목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또 왼쪽 무릎도 좋아져야 된다.
예, 그쵸.
근데 지금 보시면은 또 어떻게 돼요?
아, 요건 저 다쳐가지고 이월 달에 이월 이십 일.
언제 다쳤어요? 이월 달에 뭐 하다 다쳤어요?
요건 산재 산재로 껴가지고 요만큼이 날아갔는데 지, 예, 지금 다시 다 봉합이 되고 살은 한 구십팔 퍼센트 거의 다 됐는데 이제 통증만 있어요 지금.
날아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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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말은 이게 뭐라고요? 허상의 통증이다. 아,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오른쪽 발목이 안 좋아서 오른쪽 발목을 치료하기 위해서 아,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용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붓는 현상이 생기고 종대되었지만은 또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돼요?
그쵸.
이 제이 통증 자리 또는 허상의 통증 자리, 대응, 제 얘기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대응 자리에 뭐예요? 점이나 흉터, 상처를 남기는 거예요.
그쵸.
그 말은 그럼 오른쪽 발목에 대한 대응 자리는 예를 들면은 오른쪽 새끼손가락을 다쳐야 되는데 왜 왼쪽 팔에 해당이 되는 또는 왼쪽 손목에 해당이 되는 오른쪽 둘째 손가락을 다치느냐라는 관점에서는 단순한 대응 자리만이 아니다.
예.
오른쪽 발목과 대, 파동이 치는 균형을 이루는 자리는 어디도 된다고요? 왼쪽 무릎도 된다는 거고 오른쪽 고관절도 된다.
예, 예, 예.
아, 예.
이쪽, 예.
지금 선생님이 왼쪽 손목에 시계를 차셨잖아요.
예, 예.
두툼한 시계를. 시계를 저렇게 이따만하게 크게 찼다는 의미 속에서는 오른쪽 발목을 보정하기 위해서 균형을 맞, 어긋난 균형이 통해서라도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여기를 시계를 차는 거다. 또 다르게 얘기하면 여기를 다쳤기 때문에요. 이 시계를 차는 것도 되고, 여기를 어떻든 간에 시계를 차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여기를 기계에 절단하거나 다치는 걸 통해서 균형을 맞추는 거다. 예. 그러니까 또 손가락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좀 바뀌어버렸네.
음.
고세. 그러니까 눈썰미라는 의미 속에서는 저는 뭐예요? 여러분들은 무심코 하는 행동이지만은요, 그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어떻게 돼?
다 연결되네.
여러분들의 아픔을 다 뭐 하고 있다? 드러내고 있다.
예.
표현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영상으로 그 사, 상대의 아픔을 고스란히 담아내지는 못한다는 부분들이 돼요.
아까 예를 들면은 선생님이 손가락을 이렇게 하고 있었다고.
음,
요 손가락, 왼쪽, 오른쪽, 왼쪽 둘째 손가락만 뭐 하고 있었다고요? 이렇게 펴고 있었다고.
어,
근데 제가 영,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어떻게 돼요?
<laughs> 원위치네.
가지런히 원위치 하는 게 되는 거고.
예.
그 말은 왜 이걸 이렇게 하겠어요? 이 손가락이 다쳤으니까 요 오른쪽 둘째 손가락과 균형을 이루는 대칭 자리는 어디예요?
이게, 예, 여기죠.
왼쪽 둘째 손가락이니까 여기가 아프니까 여기라도 어떻게 돼요?
예, 예, 예. 아, 보정하려고, 예, 예, 예.
손가락을 펴서 보정을 하는 거죠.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시겠어요?
예, 예,
이게 균형이다. 그래서 균형 노름이다, 관심 노름이다 라는 부분들이 돼요. 제가 침 놔 드릴게요.
예,
잘 가셔요. 그, 그러면은 원장님 뭐 말은 했는데 어디다 침 놓는 거예요? 또 몇 번 맞으면 돼요 라고 얘기하지만은 그거는 디테일한 부분들이고 그거는 그걸 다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닌 거니까 우선은 뭐예요? 오른쪽 발목이 많이 부어 있잖아요.
예, 불, 불,
오른쪽 발목이 부어 있다는 의미 속에서는 거기를 치료점으로 잡아주셔도 왜 왼쪽은 긴장이고 오른쪽은 이완이니까 이완을 긴장으로 만들면은 긴장은 이완이 될 테니까 양쪽 사이즈를, 발목의 사이즈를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요?
똑같이, 예.
똑같이 만들어줘야지. 예. 그 의미 속에서는 오른쪽 발목에다 직접 침을 놔도 된다. 또, 또 내지는 요, 요 오른쪽 둘째 손가락에 해당되는 요 자리가 닫혀 있다는 의미 속에서는 왜 닫히느냐? 이 오른쪽 발목을 보정해주기 위해서 닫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여기를 뭐로 만든 거예요? 허상을 뭘로 만들었다? 실상으로 만든 거지.
음, 그래서 피부, 피부가 이만큼 날아갔는데, 뼈, 뼈하고 신경하고 인대는 그대로 있고, 나머지는 그대로, 요 모양대로 그대로 자라났어요.
예. 그래서 예, 조금 나라, 나, 예, 예,
지금 요렇게, 요렇게 됐어요.
예, 그래서 그렇죠. 어떻든 요 자리가 닫혀 있기 때문에 어떻든 간에 오른쪽 발목을 그나마 현상 유지하고 있다.
아, 아, 아,
더 악화되지 않게 만들었다라는 부분도 되고요. 어떻든 또 그 의미 속에서는 또 이 자리에다 침을 놔도 돼. 근데 그렇게 놓으면 긁어 부스럼이라고 하니까 여기는 안 놓는 거죠.
음, 예, 예,
굳이 이 자리만 놓아야 되면 놓겠지만은 이 자리에 해당되는 또 자리들 어떻게 되겠어요?
음,
거기에 대한 또 대형 자리, 파동 자리가 있으니까 뭐 그런 자리든 뭐 자꾸 자리만 관심 있어 하니까 원리가 중요한데 이제 그만할게요.
예,
침 놔드릴게요.
예.